자, 탄규티비의 탄규인데 이 탄이에요. 저번에 그 얘기하다가 모르고 뭐 동영상을 끊어가지고 이런데 제가 붙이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아무튼 빨리 가야 돼요. 인천으로. 탄규티비 이 탄 그 밑에다가 링크 남겨놓을게요. 아, 잠깐만. 일 탄에 링크를 못 남길 것 같아요. 그냥 찾아서 보세요. 어? 반대쪽에는 열차 들어오네요. 열차가 언제 들어올라나? 어? 서울 S차네 또? 서울 S차예요 또. 서울 S차 앞에 보여드릴게요. 나 개조저항이에요. 개조저항이에요 지금. 지금 개조저항 탔어요 지금. 자, 창문이 작네요. 창문이 작아요. 열차, 열차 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탄 차는 서울 S차의, 어, S차의 그 납작이를 개조저항한 거예요. 한마디로 개조저항이에요, 그냥. 어. 새들이 철도에 앉아있네요. 음, 이번에는 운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서울 S차 그런 거 못 탔었는데 이번에 막 두 번씩 타고 그래요. 옛날 때는 많이 다녔었을 때, 네. 원래 급행 타고 가고 싶었는데 급행이 없더라고요, 이쪽에는. 그래가지고 그냥 일반 타고 가는 거예요. 지금 역 도착해가지고 다른 쪽으로 갈게요. 또 앞으로 쭉쭉 가서 앉을 수 있는 데 찾아서 앉을게요.
앉을 데가 없네요. 좀만 더 가볼게요. 이거는 열차 출발하는지. 어. 아, 이제 앉을 자리 찾았네. 어. 지금 여기에요. 지금 여기인데 큰 창문으로 왔어요. 서울 S차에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무슨 용도예요? 안다면은, 안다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좀 있으면은 도착이에요. 인천에 도착할 거예요. 좀 있으면. 아, 그리고 일 탄 보셨나요? 일 탄 보고서 다시 봐도 재밌을 거예요, 이거. 이제 두 정거장만 가면 되니까 일부러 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아니요. 맨 뒤에까지는 안 갈 거고요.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여기는 밖에.
그리고 서울 S차 보이면은 한 번씩은 타보세요. 철덕이들은. 이게 좀 있으면 사라진다고 해가지고 겨우 탄 건데, 네. 저 친구는 어디에서 강릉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지하철 타고서, 아, 그리고 저 집은 당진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음, 음, 제가, 음, 제가 강릉을 가가지고 친구를 또 만나려고 했는데 친구가 지하철 타고 왔다고 하는데 지금 탄 그 개조전을 타고 왔다고 해가지고 부러웠는데 뭔가 이렇게 탈 줄은 몰랐어요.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십오 분짜리 영상을 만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가네요, 시간이. 면지 몇 초도 안 됐는데 바로 닿네요. 많이 오래돼가지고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철, 철제예요, 철제. 그래가지고 많이 앉아있으면 따뜻해져요. 이번에 노래 들릴 거예요, 아마. 코, 뭐 들릴 텐데, 노래. 아, 아, 제가 착각했어요. 동인천을 착각해가지고. 인천역 도착하면은 어느 노래 들릴 거예요. 저는 세 시까지 가야 되는데 시간이 삼십 분 정도 남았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삼십 분이면? 삼십 분이면은 이거가 돌아서 다시 갈 테니까, 그러니까 그거 가는 거 말고 그 돌아서 가는, 갈 때 원래, 원래 칠 호선 타고서 앞으로 가다가 그 멈춰서 내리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큰일 나요. 못 가요, 못 가. 못 가요. 못 와요. 삼십, 세 시에 못 와요. 근데 삼십 분 정도가 남았는데 삼십 분 동안 뭐 할지 생각 중이에요. 영래.
아니면은 서울 S차만 타기 뭐 그런 거를 한번 해볼까요? 나중에? 음, 가능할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대신 아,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뭐지? 뭐가 방금 전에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렇게 했는데 뭐지? 착각인 것 같아요, 저의. 이제 다음 역, 이제 다음 역 도착하면 서울 S차 뭐 노래 나올 텐데 이제 노래 나올 거예요. 좀 있으면은 역에 종착역에 도착하면 노래가 나올 거예요, 아마. 응? 아니면은 영상을 이렇게 끝내지 말고 수인 분당선을 탈까요? 그래요, 수인 분당선을 타요. 돌아온 겸에. 어? 여기 엄청 신기해요. 이거 일오일, 일오일오, 천오백일 라고 돼 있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앞, 맨 앞에 일자는 일 호선을 뜻하고 다음은 칸, 십오는 그 편성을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여기에 도착한 것 같긴 한데 왜 이러지? 지금 느리게 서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볼게요. 어우, 이렇게 하야, 이제 여기 도착했네요. 여기서 조금 기다리다 보면은 될 거예요. 그래서 하야 또
음.
옆에 차량기지가 있어요. 근데 이걸 찍어도 되는지를 몰라서 안 찍고 있고요. 지금 내릴 거여가지고 여기 왔어. 어? 옆에는 동그리 정차에 있는, 옆에는 동그리, 어, 동그리. 동그리 저기 정차에 있어요. 철덕이들은 아마 모를 텐데 저거 동그리라고 불러요. 철덕이들은. 대부분의 동, 동그리예요, 저게. 동그리. 예, 수인 분당선에 타러 갈아타보러 가시죠. 저는 이제 여기서 수인분당선에 타러 갈 건데, 어, 너무 아까, 어, 하는 곳이, 하는 곳이 보니, 좀만 더 가가지고, 한, 몇쯤에서 내리는 게 나을 것 같다. 딱 좋은데, 내리기 딱 좋은데 찾았어요. 자, 수인분당선 갈아타러 가보시죠. 오케이, 저 수원으로 가려고, 수원 방면으로 가려고 지금 가, 갈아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위에서, 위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안 보였는데, 음. 자, 지금 왕십리 방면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가는데 십오 분, 오는데 십오 분 이면 안 되고, 두 정거장 갔다가 세 정거장, 네 정거장? 세 정거장에서 네 정거장 정도 갔다 건데, 세 정거장밖에 못 갈 수도 있어요. 세 정거장 갔다가 다시 올게요. 갑시다. 영상이 많이 기네요, 이번 것.
TanKyuTV 생각보다 재미있어요. 지금 수인분당을 타러 왔는데 왔는데 오일 왕십리에 사십사 분? 사십사 분이면 못할 것 같아요. 빠른 포기. 사십사 분이면 안 되니까 그냥 일 호선 열차 들어오는 거, 뭐 나가는 거 보고 보다가 아, 영상 끝내겠습니다. 정말 하야 이걸 생각 못했네요. 하야 일 호선 움직이는 것만 보고서 끝낼게요. 뭐야, 엄청 기네. 지금 십칠 층이거든요. 네, 십칠 분이거든요. 십칠 분이니까 영상이 시작한 지 십칠 분입니다. 거의 삼십 분 정도 남았으니 빨리빨리 찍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위에 열차 들어와 있나 보네. 응? 서울 열차가 아직도 있네요. 그럼 맨 앞에 가서 찍어봐야죠. 출발하는 거. 응. 맨 앞쪽으로 가진 못할 거, 못 갈 것 같긴 한데.
어? 방금 전에 봤던 그 일오일오. 생각이 안 난다면 뒤로 돌려서 한번 봐보세요. 거의 일 호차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육. 어? 칠 호차인데? 팔 호차. 뭔가 잘, 제가 잘못 알고 있나 봐요. 아니면은 이 번호가 잘못된 걸 수도 있는데. 앞에서 열차 지나가는 거를 한번 찍어볼게요. 음, 아, 나 안전하게 찍기 위해요. 안전하게 찍으려고 일부러 여기까지만 왔어요. 서서히 출발하기 시작하면 찍겠습니다. 어. 아야. 열차가 언제 출발할지 저도 모르겠어요. 어? 우연히, 우연히, 우연히 큐브를 찍게 됐네요. 여기까지 봤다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발 플리즈. 플리즈 좋아요. 그렇죠. 멈췄네요, 이것도 결국에. 어? 옆에 거 출발한다. 옆에 거 출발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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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차는 지금 출발하네요. S차가 생각보다 느려요. 네, 출발하는 속도가 안에서는 생각보다 빨랐는데.
많이 길어요, 열차가. 저도, 저도 이제 몇 분이 남았는데, 어, 음, 뒤로 가는 것까지 찍고서, 제가 탄규티비라는 거죠. 탄규티비라는 영상을 첫 번째로 올렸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안 봐주셨는데, 이제 많이 봐주시고, 뭐, 뭐, 고칠 거는, 는 고쳐달라 뭐 얘기해주세요, 따로. 그리고 사십사 분에 수인 분당선 들어온다고 하니까 사십사 분까지 기다려봅시다. 총 십, 음, 구 분이 아니라 한 몇 분 안 걸리겠어요. 네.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지-, 지금까지 본 사람이 있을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좋다면. 여기까지 보셨다면 끝까지 보아, 보아봐요. 아, 그리고 탄규티비 얼공 영상 보셨나요? 어쩌다가 보니까 얼공을 하고 그렇게 됐네요. 아, 그리고 수인분당선은 안 찍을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까. 어? 잠깐만요. 엄마 카톡이 와가지고. 자, 삼 편에서 봅시다.